레지스탕스 익힘, 신비로운 빛의 상태가 심상치 않아요. 이것이 용사들의 염원이 모인 결과. 이게 신수님께서 말씀하신 변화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서둘러 이곳 전초기지로 와주시겠어요? 네. 빛은 금방이라도 퍼져나가려는 듯하다. 분명 꺼질 것 같이 희미한 빛이었는데? 용사들의 염원이 모여 재앙에 대항하는 힘이 된다. 신수님의 말씀 그대로군요. 푸른 불꽃은 용사들의 염원. 그것만이 악에 맞설 힘, 세계의 운명을 위해 염원의 불꽃을 쏘아야 해요. 헬레나님, 레지스탕스 익힘님, 빛이 일어난 것을 보셨습니까? 단 한 번의 기회. 의미심장한 내용입니다. 여신상에 대해서는 면밀한 조사가 필요할 것 같군요. 조사가 끝나는 대로 다시 교신을 드리겠습니다. 오래 지체할 수는 없겠지만 출진은 그 이유가 될 겁니다. 그럼 헬레나님, 그리고 레지스탕스 익힘님, 교신을 드릴 때까지 잠시 기다려주십시오. 네, 그러죠. 레지스탕스 익힘님, 그럼 지금부터 전초기지 일을 도와주시거나 아니면 출진 전 정비를 하고 계셔도 좋아요. 화이트 스피어로부터 신호가 있을 때까지 잠시 기다려보도록 합시다. 향수의 1님, 여신상에 대한 조사가 끝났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헬레나님과 함께 들으시는 편이 좋을 것 같군요. 화이트 스피어의 자천에서 뵙도록 하죠. 네.
오셨군요, 향수의 1님, 헬레나님. 여신상에 대한 연합의 공식적인 결론이 내려졌습니다. 조사 결과에 의하면 용사들의 염원이 빛을 여신상으로 변모시켰듯 마찬가지로 염원이 모여 여신의 손에 들린 보주를 변화시킨 것 같다. 그 음성이 언급한 기회가 무엇인지는 저희들의 힘으로 밝혀낼 수 없었습니다. 계속 여신상의 변화를 예의주시하는 수밖에요. 헬레나님, 드디어 출진의 시간이 코앞에 다가왔습니다. 떠나기 전 남아있는 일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죠. 나인하트와 헬레나는 한동안 출진 전 해야 할 일을 점검했다. 그리고 나인하트는 헬레나에게 무언가를 부탁했다. 그럼 메이플 월드의 일은 이제 끝났고 향수의 1님과는 잠시 아킨리버에서의 일을 간략히 되짚어볼까 하는데 어떠십니까? 예, 좋아요. 향수의 1님의 모험 일지와 올리의 보고서를 취합하여 파악해보았습니다. 살펴보니 굉장하군요. 소멸의 여로부터 에스페라까지 총 6개의 지역을 통과하며 3명의 군단장을 상대하셨더군요. 쉽지 않았을 텐데 잘 해내셨습니다. 그럼 앞에서부터 찬찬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은 소멸의 여로군요. 모든 것이 풍화되어가는 마을과 기억을 잃은 존재들이라. 함정에 빠지기도 하고 안타까운 <laughs> 희생도 있었지만 잘 헤쳐내신 것 같습니다. 나 지금 아직도 마음의 상처가 많이 크고. 다음은 추추아일랜드군요. 괴상한 동물들이 잔뜩 있는 곳이었던가요? 거인 무토를 위해 거대한 샌드위치를 만드셨더군요. 유쾌한 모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전혀 유쾌하지 않았어. 다음은 꿈의 도시 레일은 끝어둠 축제 이면에 자리 잡은 공포. 군단장 루시드의 악취미가 가득한 곳이군요. 만만치 않은 적이었을 텐데 고전하지 않으셨습니까? 루시드는 강했어요. 하지만 도와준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랬군요. 다행입니다. 이어서 도착한 곳이 신비의 숲 아르카나로군요. 올리의 보고서에는 귀여운 정령들이 아주 많았다라고 쓰여 있습니다. 주목할 것은 이 타나라는 인물이로군요. 타나가 나타난 것만으로도 숲은 이상현상에 물들었다지요. 맞아요. 이후 당신이 타나의 뒤를 쫓았고 당신이 타나를 처음으로 조우한 곳이 이 기억의 늪 모라스군요. 폭주하는 타나의 힘에 과거의 크리티아스가 구현되었고 과거에 잠겨 크리티아스의 비극을 재현했다 라고 쓰여있군요. 군단장 아카이롬은 타나의 힘을 흡수하려다가 되려 소멸당하고 말았다죠. 사악한 자의 최후와에 어울리는 결말이군요. 이제 마지막 태초의 바다 에스페라군요. 군단장 윌이 나타나 타나를 제물로 의식을 진행했고 갑자기 정체 모를 강자가 나타나 방해했더군요. 정체가 무엇일까요? 글쎄요, 추가 조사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타나의 정체가 밝혀진 건 그 이후였군요. 저도 보고를 받고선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설마 타나의 정체가 빛의 추월자 아이오나였을 줄이야. 어쨌든 당신은 군단장 윌과 싸웠고 그를 패퇴시키는 데 성공했지만 의식을 멈추기 위해 타나를 죽이는 것은 거부했습니다. 그 결과 백색 태양과 검은 달이 융합하여 테네브리스가 완성되었죠. 이제 검은 마법사는 빛과 어둠, 즉 창조와 파괴의 힘을 모두 갖게 되었습니다. 현재 세계를 지우고 신세계를 창조하기 위한 조건을 완전히 갖추었다고 봐야겠지요. 여기까지면 아케인 리버에서의 이야기를 간략하게나마 정리해본 셈인데 그러고 보니 미처 말씀드리지 못한 부분이 있군요. 군단장 윌이 당신을 대적자라고 말했을 겁니다. 네. 검은마법사 연구실에서 문건 다수를 확보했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 중에는 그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봉인석을 품은 대적자만이 불멸의 운명을 거스를 것이다? 나? 내가? 진짜? 출처가 출처이니만큼 대책 없이 맹신할 순 없습니다. 추가적인 문구도 자료도 전혀 없었고요. 하지만 우리는 이제 신과 전쟁을 벌이는 판이니 걸어볼 때가 있다는 것 자체에 감사하게 되는 건 어쩔 수 없군요. 왜 자꾸 나한테 이렇게 부담감을 주시는 거죠? 그럼 저는 이만 남은 일을 마무리 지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헬레나님, 이곳 메이플 월드를 잘 부탁드립니다. 작전에 성공하실 기대하겠습니다. 라인하트 경.
향세대 1님, 이제부터 저는 각 함대의 연합의 증표를 전달하러 갈 겁니다. 출진 전 결의를 다지기 위해서죠. 그런 의미에서도 향세대 1님께서 한 군데 맡아주셨으면 하는데 받아주시겠습니까? 응. 향세대 1님에게도 연합의 증표를 나누어드렸습니다. 그럼 노틸러스호의 카이리님께 다녀와 주세요. 아, 그리고 개인적인 부탁입니다만 저 이것을 카이리님께 전해주십시오. 일을 마치면 곧바로 화이트 스피어로 복귀하셔도 좋아요. 모든 함대가 준비되면 시그너스님께서 명령하실 테니. 아, 이제 잠시 후면 출진이로군요. 향세대 1님, 부디 원정대 쪽을 잘 부탁드립니다. 저와 지역 대표분들은 이곳에 남아 자리를 지키겠지만 우리 모두는 세계를 지키겠다는 열망으로 이어져 있음을 기억해주세요. 그럼 평화를 되찾은 세계에서 다시 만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카이린 안녕? 오랜만에 다시 보는 거 향세대 1. <laughs> 못 본 사이에 더 듬직해졌는데? 출진을 알리며 연합의 증표를 전달해줬다. 카이린은 증표를 가슴에 달았다. 착! 이달이 오기까지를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지. 우리들의 숙적. 검은 마법사의 결판을 지을 날이 온 거야. 카이린은 만감이 교차하는 듯 잠시 침묵했다. 그리고 노틸러스호의 구석구석을 찬찬히 둘러보았다. 헬레나님께서 이걸 전해달라고 하시더군요. 카이린에게. 이제 곧 아케인 리버로 향하는군요, 카이린. 검은 마법사의 역사는 기나긴 엘프의 수명 속에서도 긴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정말 그 끝이 다가오려 해요. 거친 전장이 될 테지만 카이린이라면 분명 잘해낼 거라고 믿어요. 하지만 혹시 어려운 일이 생긴다면 그때는 기억해주세요. 이 헬레나가 메이플 월드의 모두가 함께 싸우고 있다는 것을. 진심을 담아 헬레나로부터. 카이린은 연합의 증표를 꼭 쥐었다. 복잡한 감정은 잦아들고 긴장감은 결의로 바뀌는 듯하다. 아케인 리버 너머 예측할 수 없이 험난한 곳. 이 노틸러스호의 역사상 가장 어려운 항해가 될 테지. 하지만 그 어떤 거친 파도가 위협해온들 나는 연합의 눈이 되어 모두를 인도할 거야. 향세대 1. 이번에도 연합의 해결사가 된다 했지? <laughs> 잘 부탁한다고. 하나의 염원으로 이어진 동료로서.
출진을 알리러 왔습니다, 이데아님. 때가 되었군요. 그럼 이걸 출진 전 모두가 나누기로 한 증표입니다. 이번 원정에 용기를 보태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별 말씀을, 감사의 인사를 드려야 할 건 이쪽입니다. 메이플 연합이야말로 헬리시움을 탈환하는 데 큰 도움을 주신걸요. 우리 노바족은 그간의 일에 대한 감사와 세계를 지키겠다는 각오를 가지고 이 증표를 지니겠습니다. 노바족의 대마법사께서 그렇게 말씀해주시니 든든하군요. 헬레나님, 검은마법사의 사념이 아케인 리버를 넘어 이 세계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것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시간이 거듭할수록 거세지고 있다는 것도 말이죠. 네, 맞습니다. 하인제님을 비롯한 메이플 월드의 현자분들과 협조하여 그에 대한 대비책을 마련해 놓기는 했지만 걱정이 가시지를 않아요. 적들은 바로 그 검은 마법사의 사념으로 만들어진 존재니까요. 그러니 헬레나님, 이곳에 남아 자리를 지키는 용사님들을 잘 부탁드립니다. 네, 온 힘을 다해 지킬 겁니다. 그럼 무운을 빌죠. 무운을 빌겠습니다. 우리 죽으러 가는 거야? 나인하트랑 지그문트랑 만나? 진짜 극혐이다. 지그문트 지금 속 뒤집어질 것 같은데? 출진 시간이 다가왔군요. 그렇죠, 나인하트경? 맞습니다. 자, 여기 출진 전에 이 연합의 증표를 받으십시오. 또다시 연합이라는 이름으로 전장에 나서게 되었군요. 에델슈타인은 해방됐지만 세계를 뒤덮는 흑막. 검은 마법사가 있는 한 우리들의 자유는 완전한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한때 반목했지만 지금은 고난을 함께 넘어온 연합의 일원이죠. 어려운 상황에 부딪힐 때 전해주신 이 증표가 힘이 되어줄 겁니다. 이것은 우리들이 힘겹게 얻어낸 믿음이니까요. 이번 전쟁에서도 잘 부탁드립니다, 지그문트님. 차원을 넘어 원정이라니 이거 흥분되는데? 안 그래, 벨? 헬리테! 아, 이건 소풍이 아니라고! 아, 조금은 진지해지는 게 어때? 벌벌 떠는 것보다 낫잖아. 이럴수록 마음을 더 크게 가져야 한다고. 여전하시군요. <laughs> 한 쌍의 바퀴벌레 같습니다. 허! 야, 뭐가 어쩌고 어째요? 아, 나인하트경. 아, 다들 진정하시는 편이 좋겠어요. 아, 농담입니다. 농담이 아니라 뼈가 있는 것 같은데요.
야, 나 화내도 돼? 아하하. 그럼 저는 이만 화이트 스피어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헬리텔, 벨, 체키님, 그리고 레지스탕스 일원 모두 잘 부탁드립니다. 무운을 빌겠습니다. 잘 부탁한다고. 레지스탕스의 매운맛을 보여줄 거예요. <laughs> 너는 왜 이렇게 우는 거야? 연합의 증표는 서로에 대한 믿음과 악에 맞서는 용기의 상징. 그것은 연합이 수많은 난관을 넘어오며 지켜온 가치입니다. 저는 연합의 믿음과 용기를 책임진 지휘관으로서 필사의 각오를 다해 전장에 서겠습니다. 여제님, 연합의 모든 함대가 준비를 갖췄습니다. 이제 화이트 스피어의 출진 신호만이 남았습니다. 여기 화이트 스피어 전함대에 알립니다. 지금부터 우리 함대는 검은 마법사가 있는 곳으로 향합니다. 지금껏 우리는 수많은 난관을 힘을 합쳐 넘어왔습니다. 어떤 시련을 겪는다 한들 우리들이 쌓아온 가치는 빛바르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 잊지 않도록 해요. 미래는 우리의 손으로 만들어 나가야 한다는 것을, 반드시 우리들이 살아가는 이곳을, 소중한 세계를 지킵시다.
화이트 스피어 출진합니다.